오늘은 그 엘리 가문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에 패전했습니다. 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할 수 있는 것을 다 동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패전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은 베냐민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사사시대에 지파들 간의 전쟁의 비극이 있어서 베냐민 지파는 400명밖에 남지 않은 그런 사사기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파는 특별히 숫자가 작은 지파이기 때문에 전쟁에도 가능하면 참여하지 아니하고 그 지파의 수가 남아야 되니까 해야 된 그런 것이 상식적인 그런 약한 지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냐민 지파의 사람까지 전쟁에 동원된 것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전군 동원령이 내려가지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전쟁에 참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대로 전쟁이 불리해지자 실로의 성막에 있는 언약궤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보통 상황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언약궤를 들고 나가서 과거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승리, 여호와 니시 그런 것을 기대하면서 갔고요. 제사장인 홉니와 비느하스, 대제사장까지도 이 전쟁터에 있었습니다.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제사장 둘이 전쟁에 참여하고 언약궤가 있고 베냐민 지파까지 참석했으니까 이스라엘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쏟고 최선을 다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는 대로 전쟁의 결과가 오히려 패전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기가 높아져서 언약궤가 와서 함성을 질렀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더욱 분발해서 우리가 언약궤까지 왔으니까 그냥 싸워서는 이길 수가 없겠다고 생각하고 전쟁에 나간 것입니다. 결과는 참혹했고 언약궤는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사하고 많은 사람들은 살육을 당하고 남은 군대들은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도망친 사람 중에 베냐민 사람이 실로까지 도망와서 패전의 소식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했는데 왜 패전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언약궤는 가져갔지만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형식적으로, 제도적으로 혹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최선도 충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만 합니다. 반면에 우리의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높이실 수 있고 승리하게 할 수 있고 할 것입니다.
어쨌든 이 베냐민 사람은 도망와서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이것은 수치와 부끄러움과 고통과 이런 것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우리 오늘날 이러한 수치 가운데, 부끄러움 가운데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때 재와 티끌을 무릅쓰고 그렇게 합니다. 내가 아름답게 꾸밀 그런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창피하고 부끄럽다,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엘리 가문은 이 일로 해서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왜 예언하십니까? 살다 보니 별의별 일을 다 당한다고 우연히 이런 일을 겪은 것이 아니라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징계하기 전에 알려주는 것은 첫째로 그 징계가 임하기 전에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로 그래도 회개하지 않고 징계를 받았을 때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만인들에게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징계가 만인들에게 알려지고 하나님의 심판인 것이 드러나기 전에 엘리의 가문은 회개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놓친 것이죠. 비록 대제사장의 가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 말고 왕이나 대제사장도 들어야 하는 선지자를 보내는 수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본문은 아니지만 앞에 있는 2장 여러분 마지막에 보면 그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을 것이다. 그죠? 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릴 것이다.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것이 표징이 될 것이다. 그렇게 쭉 말하면서 내 집에 남은 사람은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해서 엎드려서 청하고 될 것이다. 아주 비참해질. 엘리의 집안은 대제사장의 집안이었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리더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사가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 사사는 없었고 대제사장이 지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패전한 소식을 엘리에게 와서 전한 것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엘리의 나이가 98세입니다. 그 당시의 수명으로 오래 살았습니다. 대제사장이 된 지 40년이 됐습니다. 쉽게 말하면 영광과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누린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종말은 비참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했을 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말을 존중하는 자는 하나님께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입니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엘리가 98세 될 때까지 기다린 것은 오래 참아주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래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와 그의 집안은 그것을 고칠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아들 둘이 한날 죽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는 의자에 앉아있다가 뒤로 자빠졌는데 목이 부러져서 죽었습니다. 굉장한 비극이죠. 가문에 그런 비극이 닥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비느하스, 아들 비느하스의 아내 엘리의 며느리가 해산하다가 갑자기 해산, 이 조산이죠. 왜 조산합니까? 충격을 받아가지고 마음에 충격을 받았는데 왜 조산하게 됩니까? 이게 이제 몸에 그냥 공격을 당하거나 마음에 충격을 받으면 이 몸의 기능이 뱃속에 있는 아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아이가 엄마가 죽을 때 같이 죽지 않도록 아이를 빨리 내보내려고 하는 그런 일종의 방어기제가 작동해가지고 아이를 해산하게 되었습니다. 해산을 도와주던 산파들이 아들이다, 기뻐해라 아들이다 그렇게 했는데 이 며느리가 아들이라도 아무 낙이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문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영광이 떠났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왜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고 우리는 뭐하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우리에게 복이 임합니다. 그 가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을 때 그 가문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잘 나가는 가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무시하고 언약궤를 자기들의 개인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고 제사장의 직분도 언약궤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떠나 있는 그런 가문에는 더 이상 아무런 축복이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누가 자기 자식의 이름을 안 좋은 이름을 지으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애는 죽으면서 이가봇이라, 영광이 떠났다 하고는 죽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잘 지어준다고 해서 자녀들이 잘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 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 때 그 복이 자녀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 전에 회개해야 됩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냉담함입니다. 이 냉담함이라는 것은 무감각하다는 뜻이죠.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고 무감각합니다. 어뢰 그러려니 하고 생각한 것입니다. 심지어 선지자가 와서 심한 말을 했습니다. 너 아들 둘 한날 한시에 죽을 것이고 너희 가문은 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것이다. 거의 저주와 같은 무서운 말을 했는데도 그 말을 듣고도 그냥 무감각했습니다.
그 결과는 이러한 비참한 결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목이 곧아지지 않도록 바로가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가 모세의 경고를 듣고도 무감각해지니까 결국은 재앙이 임하는데, 처음에는 재앙이 임하니까 깜짝 놀랐다가 두 번째는 또 무감각해집니다. 나중에는 망하죠. 이것을 목이 곧다, 강팍하다, 강팍하다 그렇게 성경에 표현한 겁니다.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이 화인 맞은 마음과 같이, 더 이상 감각이 사라진 것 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구약 성경에서 나병을 처녀이라고 하느냐? 그것이 감각이 사라지기 때문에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없고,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에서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자기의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떨고 애통하고 하나님 불쌍히 달라고 해야 됩니다. 늦기 전에 기도하고 늦기 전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언약궤를 사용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언약궤도 제사장도 성막도 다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사장 둘이 갔습니다. 언약궤도 갔습니다. 심지어 베냐민 지파까지 동원해서 다 갔습니다만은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마음이 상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다음에도 몇 번 마음이 상해서 모세에게 너희끼리 가라. 혼자 올라가라. 나 안 따라가겠다. 너희와 같이 갈 마음이 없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뭘 합니까? 하나님이 따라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서 가나안 땅을 얻은들 그것이 무슨 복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그러려거든 나를 죽이십시오. 하나님이 안 가신다면 저도 안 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모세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후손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이 떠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돌이키고 하나님이 외면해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가진 최선을 다해봤자 아무런 소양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엘리 가문에는 죽음이 임하죠. 엘리가 죽고 며느리가 죽고 그렇게 합니다. 왜? 말을 들어서 그렇습니다. 패했습니다. 아들 둘이 죽었습니다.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살을 당하고 우리는 다 뿔뿔이 도망쳤습니다. 저도 겨우 여기에 도망왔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들은 것이죠. 말을 듣는 순간에 마음이 녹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며 슬픈 소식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충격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기쁜 소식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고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의 소식을 들어야 되는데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우리가 당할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을 그분이 대신 감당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면 죽은 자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하고 놀라게 하고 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고 아름답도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그렇게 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임마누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과 잘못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슬픈 소식, 심판의 소식, 멸망의 소식을 듣고 당황하고 놀라고 죽어야만 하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거라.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된다. 회개하면 천국이 네게 임할 것이다. 우리가 당할 모든 심판과 저주를 그가 친히 담당하셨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분이 자기의 영을 우리에게 부으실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무슨 엘리의 가문보다 잘난 것이 뭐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자식을 그렇게 잘 키웠으며 우리가 무슨 진실되고 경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았습니까? 우리도 같은 저주와 심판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것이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가 당할 저주와 우리가 당할 형벌을 그분이 당하시고 그리고 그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여기는 죽음의 소식이 있지만 기쁜 소식에는 부활의 소식이 있습니다. 사망의 그늘진 곳에 있는 자에게 밝은 빛이 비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서 감사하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와 우리의 가정에, 서울시민교회와 조국교회에 임하기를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